전설의 영화 탑건의 후속작 탑건 매버릭이 삼십육 년 만에 나왔습니다. 주연 배우는 일 편과 마찬가지로 할리우드 스타 톰 크루즈가 연기하여 그의 씨지 없는 리얼 액션을 선보일 예정인데요. 원래 개봉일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로 한국에서 전세계 최초 개봉할 것으로 발표되었으나 기존 개봉일 전주에 범죄도시가 개봉하는 데다가 그 다음 주에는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이 전세계 최초 개봉 확정을 지은 영향 때문인지 결국 국내에서만 자체적으로 개봉일이 유월 이십이일로 연기되어 국내 팬들의 아쉬움을 샀는데요. 그런 아쉬움을 날려버릴 일이 일어났습니다. 톰 크루즈가 영화처럼 전용기를 타고 한국에 왔습니다. 톰 크루즈의 한국 사랑은 유명합니다. 할리우드 배우 중 가장 많이 방한한 배우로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뱀파이어와의 인터뷰로 시작해서 이번 탑건 매버릭까지 열 번째입니다. 특히 이번 방한은 코로나십구 글로벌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탑건 매버릭의 홍보차 국내 배급사인 롯데 엔터테인먼트 측과 긴밀히 협조하여 한국 방문을 강하게 원했지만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 한 차례 무산되었습니다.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한국 방문을 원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많은 한국 팬들이 안타까워했죠. 그러나 이후 국내 방역 상황이 달라졌고 톰 크루즈의 결연한 방한 의지로 다시 방한이 추진되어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 이후 사 년 만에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수많은 취재진이 모인 가운데 청바지에 반팔 셔츠 차림, 환갑에도 탄탄한 몸을 자랑하며 반가운 인사를 전했습니다. 톰 크루즈는 방한 시 매우 친절한 팬 서비스를 하기로 유명합니다. 일례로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을 홍보하기 위해 내한했을 때는 그를 보려고 몰려든 팬들이 배우들이 지나가는 길 옆 거의 백 미터에 걸쳐 있자 팬들에게 일일이 사인을 해주며 지나가느라고 백 미터쯤 되는 거리를 한 시간은 걸려서 봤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입니다. 이번에도 친절한 톰 아저씨란 별명답게 공항에서 내려 차에 타기 전 수많은 팬들을 만나 손하트를 해주고 원거리 셀카를 찍어주는 등 이십여 분 동안 팬들과 아이 컨택하며 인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. 톰 크루즈의 한국 사랑이 일방적인 건 아닙니다. 한국 관객들은 유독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에 열광했습니다. 시리즈 통합 국내에서 누적 관객 수 이천백삼십만 명 이상을 동원하며 대대적인 흥행 기록을 세웠습니다. 시리즈가 나올 때마다 오백만 명 이상의 관객 수를 동원했으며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은 칠백오십만 명 이상의 관객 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이처럼 한국 관객들의 충성도가 워낙 높다 보니 시리즈를 제작하고 출연하는 톰 크루즈 입장에서는 한국을 향한 애정이 남다를 수밖에 없다는 업계의 분석입니다. 과거 할리우드 배우 사상 최초로 예능 프로그램 한밤의 티비 연애에 출연해 이영자와 인연을 맺고 수년이 지난 뒤 이영자가 진행하는 티비 프로그램 택시에 먼저 연락해 출연 의사를 전했다고 합니다. 진행자 이영자는 재회한 톰 크루즈를 향해 혹시 나를 기억하느냐고 물었고 그는 곧장 기억한다고 대답해서 이영자를 감동시키기도 했습니다. 톰 크루즈의 지속적인 한국 사랑에 처음에는 그저 홍보만을 위해 한국에 오는 것처럼 생각하던 사람들도 그의 진심을 알아주고 있습니다. 한국 나이로 이제 예순한 살 환갑이 넘은 그의 몸을 아끼지 않는 리얼 액션에 한국 팬들이 오히려 이제는 씨지를 쓰거나 스턴트맨을 쓰라고 걱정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
한국과 팬들을 사랑하는 톰 크루즈의 진심이 한국에 닿아 한국 팬들도 진심이 되고 다시 톰 크루즈에게 전해져 선순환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톰 크루즈와 한국의 인연이 오래 지속되기를 바랍니다.